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는 바닷속으로 침몰했다. 많은 분들이 형 누나들을 만나러 왔지만 그 누구도 따뜻한 집으로 데려다 주지는 않았다. 그래서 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함께 집으로 가려고 한다. 형 누나들과 함께 두 발로 직접 가는 것이다. 그 과정이 비록 힘들고 지칠지라도 끝까지 할 것이다. 집에 가는 그날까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자전거를 탄 첫날이다. 사월 구일 목포로 와 오늘 본격적으로 시작했다. 오늘 우리가 간 거리인 칠십 킬로미터는 정말 오래 걸린 듯 하면서도 짧게 느껴졌다. 출정식을 하고 목포 시내를 한 바퀴 돈 뒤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많은 신호등과 인파 그리고 자동차 속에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었다. 매우 많은 인원이 이 순례에 함께하고 있는데 그만큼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끝까지 후회 없는 순례를 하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했다. 중간중간 파이팅을 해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했다. 이 활동이 그만큼 의미 있는 것이기에 그런 것 같았다. 이 긴 순례 끝에 미칠 영향은 진실에 더 가까워질 걸음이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 있고 그래서 같이 파이팅을 외쳐주시는 분들에게 더 감사한 마음이 든 것 같다. 앞으로 남은 일정 무사히 끝마치고 모두 스스로에게 뿌듯함을 느낄 수 있게, 그리고 유가족분들에게, 수많은 사회적 참사에 희생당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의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게 열심히 달려보자.
힘들었는데 위에 올라오니까 정말 뿌듯하네요.
별로 안 힘들 줄 알고 만만하게 봤는데 아우 쉽지 않네요. 근데 제 완만한 허벅지가 버텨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사월 십일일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어언 십 년, 우리의 세월도 십 년 전에 멈췄다. 그 세월을 다시 흘러가게 하기 위해 우리는 이 도로 위에 자전거와 함께 올라섰다. 오늘은 광주에서 정읍까지 가는 길이었다. 자전거를 타고 가는 길엔 아름다운 풍경이 참 많았다. 단원고 형 누나들이 집으로 돌아올 때 이 풍경을 볼 수 있었을까 하는 슬픈 울음이 들었다. 아름다운 풍경을 보며 아름다운 나라라는 노래에 나오는 가사처럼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이 가사가 누군가에겐 당연한, 누군가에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 해도 어떤 이들에겐 그런 내가 되길, 그런 세상이 되길 진심으로 바랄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걸 바라기에 자전거를 타고 세상에 부딪히고 있는 것이다.
허벅지가 아니라 인덕션이에요 지금. 뜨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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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맞아야 돼 이거.
솔직히 말해도 돼요? 네, 솔직히. 자전거 연습을 안 하고 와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파이팅 하십시오.
사월 십삼일 오늘은 전주부터 부여까지 왔다. 거리는 칠십육 점 삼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남짓한 거리보단 짧아 한편으로 아쉽기도 한편으로는 좋기도 했다. 이젠 거의 시내로 들어와서 계속 조심해야 했다. 차가 매우 빠르게 다니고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계속 경계를 세웠다. 바닥에 장애물이 있으면 서로 이야기해주고 힘들거나 분위기가 처진다 싶으면 파이팅을 외치며 달리니 어느새 쉬는 공간에 도착해 있다.
애들이 너무 다 잘 타고 좀 힘들어하는 애도 있는데 즐겁습니다. 힘내요.
오늘 그 정말 이 학생들이 그 기억을 잊지 않고 함께, 그리고 더더군다나 그 제목이 집으로 가는 길이라는 그것에 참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다리는 탄 곳과 타지 않은 곳이 명확해졌고 높은 온도에 땀은 흘리고 힘든 숨을 내쉬며 타는데도 이 순례를 하는 목적과 의미 그리고 책임을 생각하면 멈출 수 없었다. 앞으로 남은 길은 더 덥고 더 힘들 수도 있다. 하지만 스스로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이 길은 안산까지 끊기지 않을 것이다. 도착하자마자 캠페인을 하러 갔다. 역시 도시였다. 사람들은 바삐 움직이고 거의 다 그냥 지나치시거나 한번 훑어본 후 그냥 가시는 사람이 많았다. 많이 위축된 것도 사실이었다. 하지만 그럴수록 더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 것이란 생각으로 임하려 했다. 발언 마지막 순서는 내 차례였다. 어제 내가 썼던 글들을 뒤지며 나의 생각과 마음을 잘 전달할 수 있게끔 고민하며 썼다. 그러면서도 호소력 있게 와닿을 수 있게 쓰려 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그날의 기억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뭉쳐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국가에게 보, 보여주어야 합니다.
저도 사회 구성원 중에 일원으로서 어, 책임자 처벌과 제대로 된 진상규명을 위해서 더 크게 움직이고 실천해야겠다라는 책임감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뜨거운 열정, 세월호를 잊지 않고 또 안전사회를 만들겠다고 하는 그 다짐과 열정이 꼭 우리 수원 시민 여러분들 마음을 움직여서 우리 모두가 함께 그 길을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덕에 저희가 안전한 사회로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어, 어른의 한 사람으로서 미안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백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거리를 오로지 자전거로만 완주를 합니다. 낮에는 자전거를 타며 세월호를 기억하고 밤에는 캠페인과 노래를 하며 세월호를 알립니다. 물론 정말 힘듭니다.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힘들지만 저희는 계속 달릴 겁니다. 세월호 희생자분들과 가족분, 유가족분들을 생각하며 계속 달릴 겁니다. 세월호를 잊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노력이라고 생각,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세상에 우리는 더 안전해질 것을 요구하며 달리고 있습니다. 노란 옷과 노란 헬멧을 쓰고 제주에서 출발해 안산까지 달려갑니다. 그 길에서 사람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힘듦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포기하고 싶었던 적도 많았습니다. 날씨는 더워지고 사람과 차는 많아지며 혼잡하고 피곤한 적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꿋꿋이 자신의 한계를 돌파하며 달려왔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서 있을 수 있을까? 다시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어, 너무 가슴이 아프다. 어, 정말 무엇보다 생명이 소중하다라는 것들을 다들 느끼셨을 것입니다.
어느 날 당신과 내가 내가 시로 만나서 하나의 꿈을 엮을 수만 있다면.
어느 날 우리들의 꿈이 서로 만나서 아름다운 한 폭의 비단이 된다면 된다면 나는 기다리리 추운 길목에서, 추운 길목에서 오랜 침묵과 외로움 끝에, 외로움 끝에 한 슬픔이 다른 슬픔에게 손을 주고 한 그리움이 다른 그리움에 눈을 보고 한 슬픔이 다른 슬픔에게 손을 주고 한 그리움이 다른 그리움에 눈을 보고 한 그리움이 다른 그리움에게.